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장 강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금일 알려드릴 종목은 포스코엠텍이고요. 칠월 말부터 해서 다소 상승세가 꺾인 상황이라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결국 이차전지 섹터는 사 년간 고성장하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전혀 실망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칠월 말에 이차전지 쇼크 이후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 보시면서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를 보시면서 이차전지주들의 반등에 대한 명확한 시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이티에프 차트 보시게 되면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어떤 세트 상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칠월 저점 대비 고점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말 그대로 이차전지주들의 광속 질주를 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고평가 논란 및 공매도도 대거 증가하면서 주가를 크게 눌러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차전지주들은 이제 고평가인지 여부를 판단해서 추가적으로 투자를 이어갈지 아니면 적당히 매도를 할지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를 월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본적인 상승 오 파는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해서 일, 이 파는 생략이 됐고요. 삼, 사, 오 파로 상승 오 파는 확실히 마감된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 파동이 시작되었는데 조정 파동은 하락 삼 파로 현재는 하락 이 파까지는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만 팔천 원까지는 눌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기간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수 차트도 보시게 되면 칠월에 전고점을 돌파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고점까지 돌파를 해버렸죠. 자, 그런데 이렇게 돌파하게 되면 사람들은 상승을 더 기대하게 되지만 자, 오히려 눌림이 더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난 코로나 장때도 보시게 되면 시장이 정말 강했었는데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을 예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현 시점에서 포스코엠텍이 가지는 가장 큰 매력들 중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장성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미래가치, 그리고 세 번째는 대세상승 차트 흐름이 있겠습니다. 자, 성장성 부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엠텍의 경우는요, 현재 시총은 일조 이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올해 삼월 기준 피이알이 오백오십 배인데 실적 대비해서는 상당히 고평가된 종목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실적이 다 나오게 된다면 이거보다는 훨씬 낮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주가 상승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핵심적으로 체크할 부분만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그룹과 포스코 퓨처엠의 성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기업이 얼마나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지와 관련해서 칠월 십일일에 이천삼십 년 생산 능력 목표와 목표 매출액, 영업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서만 육십이조의 매출을 올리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차전지 부문 예상 영업이익은 십오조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포스코에서 제시한 이공삼공 비전을 성공적으로 달성하게 되는 경우 현재로 기준을 잡았을 때 예상되는 포스코홀딩스의 영업이익 수준은 사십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룹에서 발표한 이차전지 부문 영업이익 십오조 중에서 리튬에 관한 매출 계산 시에도요, 현재 리튬 가격의 절반에 해당되는 수준으로 산출한 것이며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자, 그리고 양극재나 음극재에 관한 부분들도 실제보다는 낮춰서 잡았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삼성전자 시총에 버금가거나 넘어서는 기업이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삼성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 계열사들 모두 시총이 최소 칠조 이상, 일반적으로는 이십조 정도의 매우 큰 기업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주들도 최소 오조 시총을 달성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현 시점에서 크게 자리 잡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당장 포스코엠텍이 시총 오조를 달성하는가 하면 그건 아닙니다. 자, 상당한 기간이 소요될 수는 있다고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단기 흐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차트에서 상승 오 파가 끝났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 년 저점을 기점으로 해서 일 파에서 오 파까지 상승 파동은 다 완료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락 파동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하락 파동은 일 파, 이 파, 삼 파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봉상으로는 고점 대비 삼십육 퍼센트 떨어진 시점에서 반등이 나온 후에 다시 한번 하락이 이어졌죠. 그래서 하락 삼 파 중에서 이 파는 확실히 완료가 되었다고 보고 있고 삼 파의 끝을 잡는 것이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수도 그렇고요. 하락이 길게 이어지더라도 현재 장의 특성상 아주 길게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하락의 깊이는 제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칠월부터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만 팔천오백 원 구간부터는 주식을 모아갈 만한 구간이라고 판단되기는 합니다. 자, 정확한 시점, 타점은 문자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엠텍은 대세 상승 차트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유월 십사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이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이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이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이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팔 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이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차전지죠. 지난 백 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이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이십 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포스코엠텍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자, 이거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모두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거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번호로 여러분들 엠텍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엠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포스코엠텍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다가 다 적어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이러신 분들 계실 텐데, 자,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좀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엠텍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은 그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